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지드랑 다 온, 다 온 거임.
사류양님 별풍선 열네 개 감사합니다. 야간 중인데 지미보니 쉔마렵네.
천천히 하면 다 잡을 듯. 좀 많이 쌤, 지금, 나.
형, 좀, 좀 빼면 되나?
어, 빼면서 해야 돼. 이거 이블린도 오거든?
내가 먼저.
이블린 생각해줘. Nice.
아, 형, 텔, 궁 너무 좋았다. 아, 진짜 너무.
Nice, nice.
아, 말을 안 해, 좀 타지 좀 마. 왜 이렇게 잘 타는데?
아!
어?
그리하겠다.
사람이 허점 한두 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너 죽는 거 못 보겠어.
딱 니 과라니깐.
잠깐만요.
소리 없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자!
오케이, 왔어.
예!
내 동생 왔어.
왔어요. 아, 강블린이다, 강블린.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강블린 잘 치지.
그래야
아니, 궁방가 왜 유미 안 했어? 얘 유미 개 잘하는데.
상대할 가치도 없고
군반 광이, 쟤가 군반, 군반 가신가 개, 개야?
어, 얘 아이디 네 개잖아.
아, 그래? 와, 이게 안 묻어? 패시브가?
아이피가 없어서 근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형님.
균형을 집행하겠다.
사류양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딜교 세게 해놨어. 상대 no potion.
오케이.
그, no ward.
명예롭게.
일 렙 때 이블린이 각인 것 같긴 한데. 이블린보단 내가 빠를 것 같은데?
제발, 아, 기력, 씨. 아, 씨.
까비. 텔 쓰는 거 봐줄게. 안 쓰겠지?
음, 텔 안 쓸 듯.
알겠다.
텔 썼다.
탑 뺄게.
삼 렙 타이밍 호응 가능하기나?
얘 여기 있다, 형. 얘 여기 있다, 여기.
가치도 없고.
이블린. 피관리 너무 못했다, 쟤. 이거 가면 딸 것 같은데, 형? 이블린 못 붙어.
어, 오면 따, 오면 따.
천천히 해보자.
먹어, 먹어, 먹어.
운명을 집행하겠다.
나이스.
오케이.
이게 텔 없어서 그냥 라인 둘게.
오케이. 이블린 뭐, 이블린 여기 있다, 형.
어, 나이스, 오케이.
정레드 때 피도 없어, 쟤.
무조건 육 캠프, 쟤. 집 가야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미드 텔 탔음?
아, 이거!
끝까지.
아, 이거 사거리 안 줬는데. 아, 아쉽다.
그래야
형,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못해, 미드 병신아.
안 죽을 듯? 어, 뭐야! 이제 뭐야, 씨. 으아! 아, 물량.
명예로워.
형, 밑으로 오면 살 수 있다, 일로 오면.
아, 그래?
쏘락간다. 이제 마크 좀 얘가.
어, 이블린. 으아! 아.
형, 나 top 갈게.
오케이.
다이브 돼?
가능.
그래.
고치만 맞으면 가능. 선고치 근데 써줘야 되긴 함.
음, 내가 선거쳐 해볼게. 얘 플래시 있잖아, 근데.
어? 풀 없지 않나? 아.
해보자, 형.
되나? 어? 아! 아!
어, 플이 있어, 플이 있어서 좀 위험해 보이긴 했는데, 까비?
알겠다.
아, 이거 좀, 안 되나?
제발, 죽어라! 제발! 나이스.
나이스.
집 가야지. 나이스. 네, 앨리스님의 듀오예요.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다 좋다.
좋았고.
너무 좋다. 미니언 대포, 대포 딜로 잡은 거야, 마지막. 하나 날아가고 있던 거.
나 top 또, 또 붙을래, 형.
오케이, 오케이.
영꽃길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즉시 하겠다.
나이스가 아니라 나이셴인 건 의도적인 거죠.
와드 안 샀지?
네, 맞아요. 그죠. 어, 와드 깐지는 모르겠어.
아, 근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웨이브? 아닌가? 한번 해볼래?
어, 왜, 왜, 왜 받아야 되긴 한데, 나 티아멧이라서 프리징 한다.
그래야
아, 저 그거 한다. 오버파밍 한다. 마무리 되나? 혼자서?
이거 제이스 온다, 형.
나는 못 가긴 함.
충분히
나이쉔.
그리 가겠다.
너무 잘한다.
Top 그냥 클리어 빡세게 해도 될 듯? 그냥 이- 이블린 보여주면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Top을.
나 이제 궁원? 궁 필요한데 브리핑 해주세요. 필요하면.
오케이. 지금 미드가 제일 위험하긴 해. 얘 돈을 많이 안 써서.
명예롭게
아, 웨이브 하나 더 밀고 싶긴 한데 욕심해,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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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괜찮? 할 수 있음?
어. 나 봐줄 수 있어. 이블린 미드다, 형.
오케이.
미드에 궁 줘도 되나?
안 돼. 던지기 없음? 나이쉔. 나이쉔! 너무 좋다.
아, 근데 존나 못해.
개망했다, 쟤 이러면. 처형이 갈까?
균형을 집행하겠다.
그냥 마저템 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맞아? 쿼드로 빡세게 올리고 마저 바로 가야.
Top 이거 좀 타워 좀 더, 더 쳐주면 좋긴 해.
오케이, 오케이. Bottom 살짝 보고 있는 중.
어, bottom에 아마 이블린, 이블린이랑 클레드 다이브까지 볼 거야, 이거.
정진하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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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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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막아줘. 아, 이거 못 막아주지.
형, 미, 뒤에 이블린? 이블린 노궁?
아, 이거 앞뒤가 너무 안 맞았다.
아, 존나 못해, 얘, 진짜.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를 내가 봐주지 않으면 다이브 당하잖아. 된다.
소리
영꽃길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미드 하는 애들이 이상하냐.
언젠 체리라고 진이은 잘한다더니 태세변환 뭐지.
안정된 발걸음으로
한번 와다 안 써.
미드요? 아, 그랬었어?
이거 와드 좀 깊숙이 박았다, 이거. 나 직선.
아, 서포. 오케이.
얘 아직 노플이라.
다이브 볼 거지?
어, 내 위치 보면서 해주면 좋아. 가도 돼, 형, 가도 돼.
맞췄어?
그래야
나이스.
타워 깨자, 이거.
오케이.
한 칸 더, 한 칸 더. 네, 새끼검 있어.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나이스. 너무 잘한다.
아이고, 영코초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하나 더 박자, 형. 나 이거.
오케이.
왜냐, 아래 너무 많다.
미드 세 명.
어, 플랫 공도 없는데. 너무 오바지. 다이브 한번 더 가자.
나이스. 뭐야.
다이브 한번 더 가자. 다이브 한번 더 가자, 형.
오케이. 나 전면 도발까지 호응 가능하긴 한데 한번 구도 보고. 나이스.
진짜 몇이야, 이거.
명예를
아, 근데 쟤 너무 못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하루 형도 여기 너무 감사합니다. 얘 매장에 샀다, 형. 선매자이.
미쳤네. 죽을라고.
그림자로부터
아, 이거 나 선 벤시 갈게.
오케이.
아, 이블린에서 안 터지면 이기거든? 어, 아니, 진영이 잘해. 저는 뭐 항상 잘하는데, 저한테 이만큼 맞춰주는 탑솔로 별로 없어요.
아, 정글이 잘하니까 업해 가는 거죠, 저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이제 아래에서 많이 할게.
오케이. 나 궁 있으니까 아래에서 편하게 해도 됨.
오케이.
연꽃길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논란 여지가 없고
아뚱이 저 근자감, 아뚱.
멋있어. 저런 자신감. 나이스.
와, 이걸 고치고 무빙을 피하네.
즉시 하겠다.
신지드 미드 동선이긴 했음. 이블린 미드다. 뭔가 볼게.
얘 위로, 위로 가는 척하면서 아래로 갈 것 같은데?
더 위쪽은 천천히 해봄, 사려봄. 별거 없어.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 네, 여기다요.
신지드랑 다운, 다운 거임.
하류양님 별풍선 열네 개 감사합니다. 야간 중인데 지니보니 쉔마렵네.
천천히 하면 다 잡을 듯. 좀 많이 쌤, 지금, 나.
형, 좀, 좀 빼면 되나?
어, 빼면서 해야 돼. 이거 이블린도 오거든?
내가 먼저.
이블린 생각해줘. 나이스.
이거 이블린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나 이블린아 죽으면 좀 많이 골아파.
이블린 좀 센 타이밍이긴 함.
아, 여기 있다. 다행이다.
오케이.
나 제압이랑.
어, 세령이 감사합니다.
아, 형, 텔, 궁 너무 좋았다. 아, 진짜 너무.
나이스, 나이스.
아, 말을 안 해. 좀 타지 좀 마. 왜 이렇게 잘 타는데?
아!
어?
그리 가겠다.
사람이 허점 한두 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너 죽는 거 못 보겠어.
아!
이 남자! 멋있다! 아, 지렸다, 형.
나 그냥 계속 너만 보고 있는 거야. 그냥 걱정하지 마.
와, 지렸다, 형. 아니, 너무 잘해주는데, 진짜?
소리 없이.
이 정도 폼이면.
이제 근데, 신, 잠깐만. 아, 또 나오네. 이건 아니지. 맞아요.
오케이. 초시계까지 있긴 함?
이거, 절대 없어요. 이, 그, 이블린 절대 없어요. 슬로우부터 걸어줄게.
오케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아, 뭐, 무빙을 치고 있어. 그냥 가만히 걸어가, 디드야. 너 진짜 느낌 너무 없으니까. 연급도 인정.
멋있어. 키스하고 싶다.
그림자로부터.
내 입술을 허락할게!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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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까지 키스를 못 해본 거지?
어.
<laughs> 키스, 키스하고 싶다.
어. 내 입술 형한테 허락할게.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아, 이거 죽지 마, 제발 너 좀.
그래야
먹었다.
나이스.
모른다니까, 이거 게임 느낌이.
와, 좋아, 좋아. 너무 스무스하다.
형, 이거 상대 그 정글 좀 털어줄 수 있나? 나 붙어줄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레드 한번 들어가 봄. 레드 먹으실?
아, 형 먹어.
오케이, 오케이.
자콜까지 털어주면 좋을 듯?
오케이.
따진 않을게. 나 이거 핑크만 봐가지고.
음. 이거 좀 하다.
자, 자콜 타고 클리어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
오케이.
나 전력 먹고 미드 빨리. 아,
궁원.
명예를
형 조심해.
오케이.
이블린 붙을 수도.
마방템 한 개? 한 개만 가지면 아예 안 죽겠다.
흘릴 수 있어? 이거 미드 와, 전력 걔 와도?
안정된 발걸음
어, 어, 흘릴 수 있어.
오케이.
좀 빼, 빼, 빼놓을게, 어차피.
이블린 여기 있다.
보고 있긴 함. 신지드 노텔.
아, 얘는 진짜 못한다.
해볼 거면 한번 그도 보고.
균형을 집행하겠다.
나 가고 있어.
오케이.
노플.
무조건 이블린 근처.
어, 나 이블린, 근데 나 이블린 나 못 봐.
오케이. 이블린 아래쪽?
확인.
여기 아래 있다. 이블린부터 가져요.
오케이.
갈 거야?
음, 한번 가도 될 것 같은데?
가도 되긴 해.
쪼이면은 무조건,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형 미드 가야 돼, 무조건. 나 여기 밑, 밑에서 이거 견제할게.
논란의 여지가
오케이. 와, 저거 죽었어? 뭐야, 왜 날 죽어? 천천히 해야 돼. 이거 이블린 있다. 아직 살아있다. 아, 아.
뜻이 일치하는
나 위에서 쪼이는 중. 천천히. 이블린 생각해줘. 계속.
즉시 하겠다.
입맛까지 봐도 되고. 와, 쉔 W 생각해서 하데스, 내 W 안에 들어와 있는 것 봐봐. 와.
알겠다.
내가 다 먹어도 돼. 그냥 내가 캐리할게.
오케이.
죽음의 키스! 내 첫 키스!
미쳤다.
에어이 꼬리스마 형님.
상대할 가치도 없고
이거, 이거, 아니, 뭐해, 병신아, 너 진짜 존나 못하잖아.
조심스럽게 나아가.
이거 bottom에 이블린 올 확률 굉장히 높음.
오케이, 오케이. 뺄게.
오케이. 아, 꼬리스마 형 축하해, 진짜로.
이렇게 살 수 있나? 나 이 초, 일 초. 까비.
안 좋은데.
라바돈 근데 엄청 빨리 나오긴 함, 상대.
음. 저 그냥 깡 공딜로 잡는 건데.
신속시.
소리 없이
신속시.
밑방 바라고 대기 중. 아, 이거 안 찍으면 안 되나?
그, 아, 근데 너무 쉽게 터진다. 저거, 와, 딜 너무 센데?
그림자를
보고 있었는데.
이거 미드 못 받았을 것 같은데?
어, 못 받을 것 같아. 와, 성공 써줘야 되나? 그냥 터지네? 십이 레벨? 잘 컸다고 하기도 애매한 건데, 상대.
안정된 발걸음으로.
아, 챌, 챌린저 두 명 bottom 이렇게 약해?
와.
그래야
쉔궁. 체리 좋아하냐고요? 잡았어.
나이스. 근데 이거?
이제 정화, 정화 빠졌어, 상대.
매우 큰데?
봉불주 이제 테리슨.
명예로.
씨발, 와드 지우다가 이거 전력 놓쳤네. 쏘리요.
top이다, 이거.
어.
mid 풀차, 이거.
오케이. 이제 애들 쪼이는 중이야. 그 다음 이거 신지드 디테일 타거든? 십 초, 나, 십 초 뒤에 나오거든? 생각해줘.
난 그 뒤에 뒤를 보는 중.
이쪽 와드 조심, 텔 ward.
없네.
Bottom 애들. Bottom 쪽이나 보다.
운명을 집행하게.
이건 못 오지. 이건 이블린 할아버지가 와도 못 들어가.
제이스 사이드 많이 빡셀나? 사이드를 그래도 막긴 해야겠네.
아니, 제이스가 사이드가 빡센 게 말이 돼?
논란의 여지가 없군.
마방이라도 가져야 될 텐데. 아이쉔 잘 잘랐다, 저거. 진짜 잘 잘랐다. Super play. Nice.
아, 여기 있잖아.
보고 있긴 해. 나 계속 보고 있어. 나이쉔.
이 뜻이
아니, 얘네, 어, 해야 돼, 해야 돼.
바론 할 거지? 어, 밀다가 그러면은 바로 볼게, 궁각. 근데 쟤 나 자르러 올 수도 있거든?
이거 공풀주라서, 어, 뭐, 미리 와주는 게, 아니, 이거 아니다.
어.
버리, 버리.
어, 미리 갈게. 미리 갈게.
버리, 이거 내가 콜 잘못했다. 얘네 버리네.
알겠다.
스마 아니야, 상대. 스마 아니야.
나 스마 썼는데?
아.
아, 이거 이블린 온다. 더하면.
상대할 가치도
그만하시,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돈 개 많아.
신.
영꽃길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앙통용 형, 앙통용 형님 어서오세요. 에프엑스 리신 리뷰 가능하냐고? 저 구더기 스킨이에요.
바이킹 게임 바론 두 번 뺏겨서 흥났음.
그거 절대 사지 마세요.
다잉 게임 바로 두 번 뺏겨갖고 진 적 있어?
영꽃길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아이, 뭐 실수도 할 수 있지.
같이 하던 듀오 원디로 열했음.
뺏길 수도 있지. 음.
맞아.
나 궁 오십 초에다가 이거 테라드 해줘야 돼. 그래야 텔, 타, 텔 가능. 미리 새끼거미한테 탈게.
아, 개잘 뚫었다, 이거. 나이스.
잘랐어.
나의 드리블과 남진의 골! 아, 골이 골!
나이스!
지렸다, 형.
와, 근데 이거 무적인데, 이 두고 진짜?
아, 우리 둘이 다 하잖아.
그니까, 아니.
Bottom 최첼인데 개 털리고.
세 판 연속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음, 형 지렸다. 그러니까, 신지드님, 저한테 인사하셨으면 안 갔죠. 아니, 진이 형한테만 인사했잖아, 시작할 때. 왜 난 인사 안 해? 어, 너무 서운했잖아. 시작할 때 진이 형한테만 인사해서. 프로급이었다고요? 오신 김에 칭찬 비차 좀 눌러주면 안 되나? 안 되면 말고. 아, 근데 지리는데, 형하고 나? 진과 뚱 지리는데? 아니, 이거 이 코인 하면은 평생 노방종일 것 같은데, 형?
아, 쟤 가자, 진짜.
어, 가야지. 아, 한번,
그, 그마가 문제가 아니야, 이건 진짜로.
그림자로
한번 가봐, 첼.
그니까.
형, 그냥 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이쪽으로 찔게.
나 초식에 있긴 함. 한 번, 한 번 굴리긴 함.
나 이쪽으로 찔게, 이쪽으로. 와, 쟤 안 잡네? 그냥 가자, 그럼 들어가자.
오케이. 뒤, 많이 쌤. 아, 한 대만. 나이스.
아, 이게 안 맞네?
나 체력 많이 없어, 동아. 오, 나이스.
이렇게 도전이?
너무 잘하고.
이지를 공폐합니다.
감정대로 발걸음.
나 더블유 있어. 나 앞에서 맞아줄게. 바로 빼네.
<laughs> 귀엽네. 맞아.
오케이.
어, 진짜 그만 한번 찍어봐야지. 남자가 태어났으면.
아, 그마, 못 찍어봤어?
차별하네?
아, 아니, 아니, 그냥, 아, 아니.
<laughs>
알겠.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나 그 말을 못 찍어서 마스터 아이디를 세 개까지 만들어봤어.
아, 진짜?
어, 그 마, 마스터 세 개면 그만 인정입니까, 형님들? 이러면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 진짜, 그만은.
연꽃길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이랑 가자.
마뚱이가 뭔 챔을 하던 둥이는 공격적이면서 어글
야! 왜 이제 왔어?
아,
핑퐁 위주로 하는데
논란이
아, 내가 갈 수는 없잖아, 형 방송에.
남진님 챔이 그걸 다
형이 찬방
아유.
커버해주시는 듯.
금지라서. 아, 왜 이제 왔어?
이제서라도 만났잖아, 우리. 어, 이제 가자.
좀 그렇지. 어, 이게 돌고 돌아서 진짜 인연을 만나는 것처럼 이제야 왔다, 진짜로.
안 지겹나? 아, 나 원래 이거 진짜 솔랭이었으면 제이스님 안 지겨우세요? 이렇게 한마디 했는데.
아.
오케이. 아, 이거 걸었네?
나, 나 뒤대탐?
아, 나, 나 잠깐 보는 중.
신지드 옆에서 이제 내려오는 중. 천천히 해도 될 듯.
누가 이거 박았지, 나한테? 아, 이거 볼래? 겁나 느려.
즉시 가겠.
어, 너무 건방지고.
끝내자, 그냥. 나 붙는 중. 리퍼도 온다. <laughs> 하데스! 케이디 가디해야지.
아, 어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까비.
섞여 나아가.
필스타 해야지, 케이디. 하데스. 못 이겨, 나는. 아, 열 개 또 살려면. 와, 이게 만만, 또를? 강블리 상대로 이전 이 승 이제.
잘 자요.
제주에. 다시 원딜?
나이쉐, 나이쉐.
어, 지워.